이 영상은 나비클럽 출판사에서 지원을 받아 제작된 영상입니다. 라카, 여러분 안녕하세요. 락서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나비클럽이라는 출판사에서 연락이 와서 소설 리뷰를 부탁을 받았어요. 제가 평소에는 이런 책 관련 리뷰 요청을 받을 때 대부분은 거절을 하는 편이긴 하지만 이번 나비클럽에서 말씀해주신 책 같은 경우는 소설집이기도 했고 출판사에서 소개해주신 멘트를 보고 좀 마음이 끌려서 이번에 이렇게 홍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뭐 이게 광고 영상인지 아닌지는 사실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좋은 책인지 아닌지 또 어떤 책인지가 가장 궁금해 하실 테니까 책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김형규 소설 모든 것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김형규 소설가를 처음 들어보기는 했어요. 앞에 작가의 소개 같은 걸 잠깐 읽어보면은 인간과 사회, 시공간과 빛의 속도 같은 것에 관심이 많다 하시고, 그리고 대학에서 동양사, 또 대학원에서 러시아 현대사와 시베리아 역사를 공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좀 재미있는 것 중에 대책 없이 출판사를 만들어서 된통 고생한 시절도 있었다라고 하는데 어째 남 얘기 같지 않은데요. 뭐 기존에는 역사 분야의 책을 몇 권 짓거나 쓰시기도 하셨고 2021년에 대림동 이야기로 계간 미스터리 신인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사실 좀 더 특이한 점이라고 한다면 현재 변호사로 일을 하고 계시다고 해요. 그러니까 변호사이면서 작가 생활까지 하시는 거죠. 이 작품은 총 5개의 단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순서대로 모든 것의 이야기, 대림동에서 실종, 가리봉의 선한 사람, 코로나 시대의 사랑, 그리고 구세군까지 총 5편인 거죠. 책의 분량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약 5편의 이야기를 모두 합치면 250쪽이 조금 넘기는 해요. 각 단편마다의 길이가 조금 차이는 있긴 하지만 좀 짧은 것들은 30, 40페이지 정도로 하다 보니까 짧게 짧게 읽어보시기에도 나쁘지 않으리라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가격은 정가 15,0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사실 저는 책 구매할 때 가격을 크게 신경 쓰지 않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말씀드려 보았고요. 이제 책에 대한 이야기로 좀 더 들어가 봐야겠죠. 아무래도 이게 단편집이다 보니까 하나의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각 이야기를 좀 짧게 짧게 이야기해드리면은 좀 관심이 생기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첫 번째 모든 것의 이야기에서는 CN과 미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요. 각각 이제 남자 캐릭터와 여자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첫 번째 작품이 상당히 재미있는 점은 뭐냐면은 이 CN과 미라는 캐릭터가 계속해서 등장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대와 장소를 계속 바꿔가면서 말이죠. 예를 들어 처음에는 대림동 수정커피오프 2020년 배경으로 CN과 미가 등장했다가 그 다음에는 화성 마오기지 2043년 배경으로 등장하고요. 또 그 다음에는 1999년 배경으로 마석 어쭈구리 배경으로 등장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좀 오해하실 만한 게 뭐 타임슬립물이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아니에요. 각각의 이야기는 따로따로 존재하고요. 다만 캐릭터가 겹치고 그들의 특징들은 조금 겹칠지언정 서사 자체는 조금씩 변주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저는 이러한 구성들을 보았을 때 니체의 영원회귀가 좀 생각나기도 하더라고요. 시대가 변하고 장소가 변하고 여러 조건들이 변한다고 하더라도 이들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돌고 도는 것이죠. 또 그 다음 작품인 대림동에서 실종은 대림동에서 벌어진 실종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요. 경찰인 나, 그러니까 화자는 선배 K와 함께 이 사건을 수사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목격하게 되는 대림동 속에서의 생활들, 또 여러 가지 문제들, 차별들, 이런 것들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작품 차별과 오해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있는 그대로의 현실 이야기, 대림동에 살아가는 이들, 그리고 또 사라지는 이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죠. 세 번째 작품은 가리봉의 선한 사람입니다. 이 작품은 구성이 좀 특이해요. 과거 이제 90년대 학생 시위를 배경으로 한 이야기가 하나 있고, 동시에 노동과 관련된 어떤 재판 이야기가 하나 같이 이제 병치하면서 이야기가 앞으로 나아가곤 합니다. 크게 보자면 작가가 밝힌 대로 이 작품은 소설과 편지와 희곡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의 시간이 다른 이야기가 끝에 가서는 희곡이라는 형태로 아주 느슨하게 만나게 되는 것이죠. 이 연결은 어디까지나 직접적이진 않고 간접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간접적인 만남에서 여전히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고통받고 무너지는 개인들이 존재함을 알게 되죠. 그러나 동시에 이 가리봉의 선한 사람, 이 작품 맨 첫 문장이 말하듯이 그래도 더 나아가 여기는 끝이 아니야. 앞으로 나아가는 이 역시 있다고 작품은 말합니다. 다음 작품은 코로나 시대의 사랑인데요. 어쩐지 좀 제목이 익숙하지 않나요? 이전에 읽었던 콜레라 시대의 사랑이 생각나기도 하고, 그런데 이와 같은 예측은 전혀 틀리지 않은 게 사실 작품 내부에 콜레라 시대의 사랑 이야기가 나오기도 하거든요. 이 이야기는 코로나 시대를 배경으로 대기업 건물에서 실제 있었던 청소노동자 파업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건 자체가 이 작품의 전체 줄기로 쭉 이어나가는데, 그 과정에서 청소노동자 파업 사건의 전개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이 사건을 다루는 화자인 변호사와 또 그 변호사와 비대면으로 접촉하는 기자 이야기 역시 상당히 중요한 가지로 작용하는데요. 이 둘의 변하는 관계를 보는 것도 작품의 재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구세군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이 작품이 좀 성격이 특이하다고 해야 될까요? 근미래를 배경으로 한 정치 SF물이거든요. 간단하게 말하여 사회가 고도화로 발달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직업을 잃고 인간적인 삶을 대우받지 못하자 이와 관련해 시위가 일어났고, 기본소득당이라는 것이 생겨서 이제 사람들에게 기본소득을 지급하게 되는데, 바로 이러면서 무직자와 납세자로 사회가 크게 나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선거가 얼마 남지 않은 어느 날 이 기자인 화자는 어떤 가상현실 게임에서 의문의 자살 사건이 일어난다는 제보를 받게 되는데요. 그는 이 사건을 취재하고 깊게 파 들어가다가 구세군이라는 비밀 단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이 사회에서 벌어지는 경악할 만한 진실에 접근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5개의 이야기가 들어가 있는데 어때요? 이 5개의 이야기에 뭔가 공통점이 있을까요? 사실 이 작품을 분류하자면은 뒤에도 써 있지만 21세기로 귀환한 참여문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참여문학이라는 것이 거창하게 설명할 필요 없이 현실 사회 문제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그런 것들을 해결해야 한다는 그런 입장에 서 있는 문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이 순수문학의 반대 개념으로 많이 사용되긴 하는데 이와 관련해서는 사르트르의 앙가주망이라든지 또 한국에서는 1960년대 이 순수문학과 참여문학, 이 논쟁에 대해서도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지만 오늘 영상에서 그 이야기까지 담는 것은 좀 어려울 것 같고 간단하게 이 작품이 참여문학이고 참여문학이라는 것이 사회의 어떤 여러 가지 문제들을 드러내고 해결을 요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우리가 다 알다시피 작가는 본인이 보는 것들을 토대로 문제를 드러내고 나름의 방식으로 이야기를 쓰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김형규 작가는 본인이 변호사로 일을 하면서 느꼈던 여러 가지 일들, 여러 가지 사건들을 보면서 그 시각에서 사회 문제를 드러낸 것이죠. 특히 작품 속에서 그 이야기가 상당히 디테일하게 반영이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대림동 이야기 역시도 작가가 어느 정도 경험한 바를 토대로 하고 있고 또 뒤에서 가리봉 이야기에서도 법적 이야기들이 등장하고 있고요. 코로나 시대의 사랑에서의 청소노동자 파업 이야기는 작가가 직접 소송에도 참여했고 작가 자신의 경험을 주요하게 소설로 살려낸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 법적 관련 이야기일 때 어떤 전문성이 좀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김형규 작가는 작가의 말에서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과거에는 이 소설, 이야기라는 것이 세상을 자르고 또 판단하는 그 잣대가 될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나고 우리가 사회에 들어가서 여러 현실들을 목격하게 되면은 세상이 그렇게 이분법화돼 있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러면서 작가는 오히려 생각을 바꾸게 되었다고 해요. 작가가 생각하기에 언어와 문학이라는 것이 세상을 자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상처를 보듬어주고 바를 수 있는 후시딘 같은 연고라고 말이죠. 그래서 그를 통해서 우리는 서로의 상처를 조금은 이해하고 그래도 위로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는 이야기도 있고 또 때로는 드물게 이기는 이야기도 있지만 사실 이 관계에서 지고 이기는 것을 떠나서 그거랑 별개로 우리는 언어와 문학으로 서로 이어져 있음을 확인하는 것이죠. 그리고 작품 속에서 계속 말하듯 여기가 끝이 아니고 우리가 더 나아가야 한다는 말과 함께 말이죠. 이 사회문제 현실과 관련된 5개의 단편을 읽으면서 어쩌면 언젠가 우리가 함께 이 이야기에 대해서 말할 기회도 오겠죠. 그리고 동시에 이 이야기가 드러낸 현실과 그 이야기들이 만들어낼 미래에 대해서도 같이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연대가 승리한다는 그런 좀 빤한 또 막연한 낙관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작품은 아닙니다. 오히려 연대가 깨지기도 하고 그 속에서 무력한 개인이 절망하게 되기도 하죠. 이는 작가 역시 현실 속의 경험들을 통해서 막연한 낙관이 얼마나 무참하게 발표하는지를 보았을 것이고 그렇기에 작품 속에서 그 씁쓸한 현실 역시 잘 드러낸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소설을 읽는 이유처럼 그 씁쓸한 현실 뒤에도 여전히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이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기도 하죠. 우리 역시 그래야 하겠고요.
자, 어떠신가요? 오늘은 김형규 작가의 모든 것의 이야기라는 단편집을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 보았습니다. 뒤에 보자면은 정보라 소설가의 추천사도 있고 김민섭 사회학자의 추천사, 장일호 시사인 기자의 추천사도 있는데요. 표현해 보자면은 오랜만에 읽는 굵은 선을 가진 소설이라고 했는데 이 말이 참 맞는 것 같아요. 이야기 하나하나가 쉽게 넘어갈 수 없는 현실들을 담아내고 있기 때문에 굵은 선을 가진 소설이라는 표현 정말 잘 어울린다 싶었습니다. 사실 요즘에는 이런 참여문학들을 좀 보기가 어려운 것도 사실이에요. 또 한편으로는 요즘같이 이 참여문학과 순수문학의 경계가 명확하지 않다 보니까 서로가 양측 다 섞여 있기도 한 거고요. 자, 어떠신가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이 굵은 선을 가진 소설 한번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책 이야기로, 다른 책 추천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